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No, you don't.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여러분, 지금 본 장면 얼마나 들리셨어요? 막상 제가 여러분들께 영문 스크립트 보여드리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다 아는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쉬운 단어로 되어 있는 이 리스닝도 100% 이해하는 걸 어려워하고요. 이런 단어로만 구성돼서 이 정도의 길이로 말하는 건 엄두조차 못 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인강을 수강하면서 공부를 하기는 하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인강을 결제하고 완강하는 전체 수강생 비율이 고작 5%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이 5라는 숫자를 보고 굉장히 속상했어요. 사실 저 같은 강사들은요, 커리큘럼을 구성할 때 뒷부분에 힘을 조금 많이 줍니다. 왜냐면 그만큼 앞에서부터 쌓아온 게 있으니까 뒤에 와서 영어 성장 폭발하시라고 더 이끌어드리는 그런 커리큘럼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이 5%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집에서 방구석에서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공부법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기까지 만들어내기까지 거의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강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겪었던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아마 이 방법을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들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즐겁게 영어로 듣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추석 연휴에도 영어 공부 꾸준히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와디즈에서 초격차 영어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펀딩이 다음 주 목요일 10월 9일 마무리를 합니다. 이번 펀딩은 제 첫 펀딩이기도 해서 진짜 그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는 특별 혜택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특히 모든 강의와 자료가 평생 소장이에요. 그래서 이 펀딩 막차에 꼭 탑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마감까지 추석 기간에 펀딩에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티키타카 스피킹 체험 키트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화면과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그럼 아까 들었던 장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땐 우리 dictation도 함께 해주세요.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No, you don't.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 어떤 리스닝 콘텐츠를 듣던지 간에 제일 먼저 dictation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부분을 놓치고 있는지 잘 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원문인 영문 스크립트와 비교를 해야 되는 거고요. 리스닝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소리고리 연결입니다. 소리고리란 영어의 흐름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고리들을 의미하는 저만의 특별 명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쉬운 단어로 표현을 하면 이걸 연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딱 세 가지 규칙이 중요합니다. 제일 먼저 모음과 자음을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같은 철자가 반복될 때에는 앞에 철자의 발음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트, 프, 크 같이 호흡을 끊는 철자의 발음들은 다양한 소리를 난다는 요 세 가지 규칙을 내 몸에 완전 체득화시키면은요, 내가 들을 수 있는 영어 리스닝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소리고리를 연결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소리고리는 사실 없었지만 이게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내가 만약에 놓치고 있는 게 있다면 여러분들 꼭 확인하고 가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 자, 먼저 이 첫 번째 people 발음하실 때 두 번째 있는 P는요, people 이렇게 발음하면 내가 그 한국식 억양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P는 항상 P라는 이 고정값에서 조금 유연하게 사고를 하시면서 이 발음을 내 걸로 숙지하시면요, 나도 영어 발음이 조금 덜 어색하게 들릴 수 있겠다. 그리고 상대가 내 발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잘 들어보시면 여기서도 people 이렇게 발음 안 해요. People 쌍비읍으로 발음을 합니다. People go on and 에서 D는 묵음시키고요. 그리고 on about 에서 on about 에서 N과 A도 부드럽게 소리고리로 연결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T는 마찬가지 또 묵음이에요. 아까 제가 T, P, K 같은 단어의 발음 중에서 철자 중에서 소리가 끊어지는 발음들이 있다고 했는데 발음해 보시면은 T, 호흡이 내뱉으면서 끊겨야지만 저 발음이 나는 거잖아요. 그런 애들은 문장 속의 단어로 되어 있을 때 발음을 잘 안 하는 특징이 있는 게 영어의 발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about like. 그래서 우리는 이거 우리 귀에는 사이시옷 소리로 들리는데 원어민들의 귀에는 그 사이시옷이 뭔지 몰라요. 왜냐면은 그들의 발음 체계에서는 사이시옷이라는 발음이 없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보면 이거 발음을 안 하고 르로 넘어가는 건데 발음을 한 것처럼 들리는 거죠. 우리 귀에도 그리고 그들의 귀에도 알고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해서 여기서도 부드럽게 K와 YOU는 반모음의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연결됩니다. You have to forgive and 여기서도 연결되고요. Forget 그 다음에 잠깐 쉬었죠. 그 다음에 to move past 이렇게 past 같이 st로 끝난 애들 past, must, just 이런 애들은 마지막 t는 절대 발음 안 합니다. 거의 99.99% 이상 단어 안에 저렇게 섞여 있을 때 발음하지 않습니다. 왜요? 아까랑 똑같아요. T 끊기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pass something. Pass something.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같은 철자 나란히 반복되면 앞에 거 발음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여기에요. T를 발음 안 하니까 누구만 남아요? S만 남죠. 근데 여기서 pass something 이렇게 하면 어때요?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pass something, pass something 이렇게 발음합니다. S 발음을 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no, you don't 한 다음에 you don't, T는 여기서 발음 안 하죠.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해서 여기서도 and에서 D 발음 안 했죠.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해서 forget, get to 안 하죠? TT가 나란히 연결됐으니까 forget to, get to 이 느낌 아니에요? Forget to, forget to. 쌍시옷 발음, 그러니까 그 사이시옷 발음의 느낌이 아닌 거예요. 얘는 발음 안 한 겁니다. Forget to, 바로 바로 한 것 같이 들려요. Forget to move on, move on. 그 다음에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여기서도 어떻게 발음해요? Happening 안 하고 happening. Happening. 아까 어디랑 똑같아요? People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이런 소리고리들의 연결을 내가 진짜 어떤 순간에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정도로 나의 소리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요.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영어 리스닝의 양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리스닝을 하실 때는요. 이 리스닝의 소리를 우리말의 체계로 자꾸 바꿔서 내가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소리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제가 말씀드린 소리고리 규칙 세 가지를 꼭 지켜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 지금 얘기했던 소리고리 다시 하나씩 확인하면서 한 번 더 들어보고 올게요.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No, you don't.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어때요? 조금 더 잘 들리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여기 안에 있는 표현 몇 가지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는 단어인데 들리지 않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여기서 원어민들만 이야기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구동사, idiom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게 나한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는 거니까요. 이런 것들 중에서 내가 꼭 알아야 되는 표현, 정말 몰랐던 것들은 우리가 따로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go on and on about 요 표현인데요. 이거는 뭐 계속 말하다, on and on and on and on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about까지 같이 붙었기 때문에 이 전체 맥락에서는 흔히 말하다라는 의미로까지 우리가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은데 여기에서 move past something 이라는 거는 그냥 그걸 이제 지나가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이제 벗어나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move on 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거, 잊고 앞으로 나가는 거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잊지 않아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잘 살아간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뭔가 앞으로 나아가다라고 얘기하는 게 우리말의 해석과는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래는 제가 우리말에 좀 최적화해서 해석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 잘 살 수 있어. 너 이거 잘 견딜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는 그냥 털고 움직이는 그 이미지를 갖고 있는 you can move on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리스닝을 확인했어요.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떻게 이 문장들을 가지고 speaking 연습을 할 수 있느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혼자 쓸 수 있는 치트키가 바로 나옵니다. 바로 티키타카 스피킹이라는 저만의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이 문장들을 내가 암기하겠다고 그대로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이렇게 읽기만 하다 보면은요, 그 순간에는 우리가 영어 공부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게 오랫동안 내 기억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뭐였냐? 질문을 하자였습니다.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많은 영어 인터뷰 콘텐츠들이 다 사회자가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답하는 그런 내용들을 많이 보잖아요. 사람은요, 어떤 질문을 받으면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답을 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답을 주려는 그 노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가 내가 영어 실력을 성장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내 생각을 말을 해야 되는 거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영어로 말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대체로 우리가 질문을 받으면 우리는 그냥 yes, no 이렇게 한 단어로만 이야기하는 습관이 있는데 그건 그냥 내가 영어로 말하는 게 자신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요, 조 문장들을 여러분들 입으로 내뱉으실 수 있게, 그리고 또 내뱉은 후에 잊어버리지 않으시게 문장에 대한 질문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그냥 무작정 하라고 하면은 또 막막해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질문을 드릴 때 가이드라인을 드릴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거기 때문에 이 질문을 잘 듣고 여기에서 요걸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빨간 색깔로 표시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복사 붙여 넣으면서 주어만 바꿔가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질문을 듣고 어떤 부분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지금 들은 내용을 그대로 얘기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복사 붙여넣기 해야 되는 부분을 빨간 색깔로 표시해 드릴게요. Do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Yes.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제가 또 질문할게요. Do you have to? No, you don't. 또 질문할게요. Do you have to forgive and do you have to forget to move on? No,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Can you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Yes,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어때요? 조금 더 대화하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대화하는 느낌이 나면 조금 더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장을 딱 보고 영문 스크립트까지 확인을 했으면 두 번째 하셔야 되는 역할은요, 의문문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우리 의문문으로 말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의문문은 그냥 주어 동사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데 이것도 조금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내가 그 질문을 듣고 이 문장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익숙해지는 그 과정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질문해 볼게요. Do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대답해 주세요. Yes.
그렇게 좋아요. 좋아요. 또 제가 질문할게요. Do you have to? No. 좋아요. 그 다음에 do you have to forgive and do you have to forget to move on? No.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좋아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can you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Yes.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 트레이닝 시킬 거냐면요. 여기까지 하면은 다른 수업과 똑같잖아요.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드리고 그냥 질문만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질문을 그대로 듣고 따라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내용을 얘기해야 되는지 자꾸 머릿속으로 상기하실 거예요. 자, 까만 색깔 화면에 제가 질문하는 내용만 틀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대로 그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Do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Do you have to?
No, you don't.
Do you have to forgive and do you have to forget to move on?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Can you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People go on and on about like you have to forgive and forget to move past something. No, you don't. You don't have to forgive and you don't have to forget to move on. You can move on without any of those things happening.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이게 짧은 문장은 쉬운데 긴 문장일수록 앞의 내용을 다 기억해서 얘기해야 되는 거니까 만만치 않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내가 질문을 듣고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계속해서 연습하다 보면은 첫 번째, 들리는 것도 잘할 수 있습니다. 소리구리 연결해서 항상 우리가 영문 스크립트 확인하기 때문에. 두 번째, 내가 들은 내용을 곧바로 얘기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왜냐면 이 훈련을 하는 동안 나는 내 이야기를 계속 한 거고 또 영어로 말하는 힘을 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꿋꿋하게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이 내용만 계속 공부하시면은요, 여러분의 리스닝 실력은 정말 3개월, 6개월, 9개월 엄청난 격차를 만들 겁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걸 혼자 하는 게 조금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저와 함께 와디즈 초격차 영어에서 이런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나의 리스닝 듣기와 말하기 실력을 동시에 성장시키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꼭 공부해 보시고 저한테 많은 후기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시고요. 전 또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영어 성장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